예, 여러분 오늘 경주시 의회 초선의원 초청대담 7번째 시간입니다. 아, 행운의 칠자네요. 성건동 현곡면을 지역구로 두고 있고 국민의힘 최재필 의원님을 오늘 모셨습니다. 최재필 의원님이 지금 제 옆에 여러분들 멀리서 이렇게 보이실 텐데요. 의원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경주포커스 독자 또 시민들께 인사부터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경주포커스 구독자 및 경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주시 나선거구 현곡면 성건동 시의원 최재필입니다. 먼저 경주 포커스를 통해 인사드리게 됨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게끔 지난 6일 지방선거 때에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시켜 주신 존경하는 현곡면 성건동 주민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원칙과 소신을 가지고 지역민의 대변인이 되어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고 더욱더 낮은 자세로 시민 여러분들의 어려움과 작은 목소리도 귀를 기울여 의회에 반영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실현하는 진정한 지역 일꾼이 되겠습니다. 또한 초심을 잃지 않고 항상 주민 편에서 가장 살기 좋은 경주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 선거 유세하듯이 이렇게 <laughs> 말씀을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당선되고 이제 오늘이 9월 1일이니까 딱 두 달이 지났습니다. 어제까지.
예.
본인한테 시의원이 되시고 난 다음에 뭐 변화, 뭐가 가장 큰 변화일까요?
제가 그 국회의원 비서관을 했는데요.
예, 예.
비서관을 했을 때도 많이 바빴습니다만은 시의원 되고 나니까 그 비서관 할 때보다 더 많이 바빠졌다는 거 하고요.
진짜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역민들의 소중하고 귀중한 표로서 저를 이제 당선시켜 주시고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해달라는 명령의 상징인 배지를 달게 되었다는 거에 가장 큰 변화가 있습니다.
아, 오늘도 이 배지가 반짝반짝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뭐 아까 국회의원 이게 그래도 국회의원 비서관보다 더 바쁘다 그러면 진짜 바쁘신 건데. 너무, 너무 부지런하게 다니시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게 이제 저는 이제 그 비서관 역할을 할 때도 어차피 이제 국회의원님의 지시에 의해서 임무를 부여받고 민원 해결을 하고자 현장에 많이 뛰어다녔습니다.
예. 네네.
그게 몸소 익혀져 있고 이제 체험
그렇다 보니까 우리 최재필 의원은 부지런하다. 그리고 우리 기자들 사이에도 야, 정말로 일을 하고 싶었던가 보다. 그런 평가들이 벌써 한 두 달 지났는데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평가는 어떻게 들으십니까?
예, 제가
<laughs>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됩니다. 예, 감사하게 생각되고, 제가 이제 선거 때도
예. 예.
지역민들, 유권자분들께 강력하게 또 가장 어필을 했던 부분들이 미치도록 일하고 싶은 최재필에게 좀 선택을 해달라는 그런 호소였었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러면 뭐냐 하면 정말로 우리 참 존경하는 김석기 국회의원께서도 일을 참 열심히 잘하십니다. 예. 제가 그 비서관 역할을 하면서 그런 걸 배워왔기 때문에 정말 오로지 주민들 위해서 일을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그런 신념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뭐 그런 평가들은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시의원이 되어서, 야, 저 시의원은 되자마자 어깨 힘들어가 있더라, 뭐, 이렇게 평가받는 사람도 없잖아 있거든요. 근데 그 딱 뭐 며칠 안 지났지만 최재필 의원은 정말 일을 하고 싶었던 모양이다. 이제 이런 평가들이 나오는 것은 저는 뭐 대단히 좀 긍정적인 평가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임시회를 뭐 여러분 한 두 번 하셨어요. 그죠? 지난번에 추경도 했고, 또 뭐 그전에는 또 물론 또 업무 보고 받고 이제 이런 한 두 번을 하셨는데, 국회의원 비서관이나 또는 시민으로서 바라보던 경주시정하고 이제 시의원이 되셔서 직접 이렇게 또 보고도 받고 예산도 다뤄보니까 경주시정 어떤 것 같습니까? <laughs>
예, 국회의원 비서관으로서 이제 경주시를 바라봤을 때는 경주시 전체의 전반적 살림을 제가 다 꿰뚫고 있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번 시의원 됨으로써 각 부서별 업무 보고를 받고, 그리고 제가 예산결산 특별위원으로 또 이제 선정이 돼가지고요.
예, 예.
경주시 살림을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알게 됐거든요. 근데 경주시가 이제 기초단체, 전국 기초단체 중에서는 가장 이제 예산이 많은 또 지역으로 그렇게 손꼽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시의원으로서 우리 주민들 혈세, 지역의 예산들이 좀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좀 철저하게 좀 심사를 잘하고, 그리고 그게 골고루 이렇게 집행될 수 있도록 역할을 잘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음, 예. <clears throat> 아이고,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목이 자꾸 잠겨가지고. 뭐, 우리 현곡하고 성건 조금 나눠서 지역 현안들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최 의원께서 좀 해결하는 방향, 해결할 방향 이런 것들 한번 듣고 싶네요.
우선 현곡면하고 성건동하고 공동적으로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지금도 지역 경주시 전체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교통체증이라든지 또 이제 주차장제
예, 예. 예, 예.
그 부족한 부분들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주차장 확충과 이제 마을 공동 주차장을 추진해서 주민들의 경제 활동과 일상생활에 가장 불편을 주는 것 중에 하나인 주차난을 해소해야 되겠다.
주차는?
요런 이제 현곡면하고 성건동이 공이 적용되는 부분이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우선 현곡면을 보게 되면은 생활체육공원 조성이 있거든요. 예, 그런 게 지금 이제 또 주민들이 많이도 원하고 있는, 예, 그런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생활체육공원 조성을 통해 부지 선정 후에 또 투자 심사를 또 해야 되고 공유재산 승인 등 뭐 세부 행정절차가 필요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토지 매입에 또 많은 예산이 또 요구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제 체육 시설물 건립을 이제 검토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그 현곡의 이제 지방도 904호선과 그 904호선에서 이제 진덕여왕릉 공항도로 확장 이런 부분들도 이게 지금 현재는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 대상 구역으로 이제 문화재 현상 변경 허가 및 발굴 조사 등이 좀 선행이 돼야 될, 예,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 주민수군사업 특성상 또 보상 협의가 되지 않으면 추진이 또 불가하기 때문에요. 사업 신청 시 좀 연차적으로 이제 시행해야 될 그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지금 진행 중인 그런 사업이지만은 황금대교가
예. 그죠.
준공됨으로써 이제 예정은 이제 2023년 12월 예정이거든요. 예, 준공됨으로써 예, 그렇죠.
내년 12월 달 준공, 예.
예, 그 준공 예정인데 아직까지도 그것도 일부 지역이 이제 보상 협의가 안 돼가지고요. 약간 난제에 있는 난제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예, 그렇죠.
그 진입로 구간 쪽 이야기 하시는, 예.
예. 또 그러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황금대교 준공될 때는 또 현곡의 그 고질적인 그 교통체증 이런 게 좀 교통의 분산 효과가 좀 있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판단되는 부분이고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성건동 같은 경우에는 성건동이 예전에는 경주시의 가장 어떤 데는 중심동이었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예, 그런 지금은 이제 많이 그 다른 뭐 지역의 동, 뭐 읍면에 비해서도 좀 낙후된 그런 상황인데요.
학생도 많고, 예전에 또.
예.
예, 예.
우선 그래서 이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이제 우리가 지금 공모 사업에, 예, 공모 지금 응모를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무원
근데 성건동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국회의원 비서관으로 있을 때도 제가 모든 부분을 좀 파악하고, 예, 지켜봤을 때는 지난번에 국토부 공모 사업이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두 번 신청을 했거든요.
예, 예.
두 번, 예, 두 번 응모를 했는데 두 번 다 떨어졌습니다.
성건동. 두 분 다 떨어졌나?
그래서 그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어떤 부분이냐 그러면 낙후된 도시에 이제 새로운 기능을
떨어졌네요. 예. 예.
도입하여 여러 분야의 물리적인 환경을 개선시키려는 국토부 공모사업으로 우리 성건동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두 번이나 응모를 해서 선정되지 못한 아픔이 있습니다.
예.
근데 요번에 어떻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피력이 돼야 되냐 하면은 외국인이 지금 현재 7월 현재 2,650명 가량이 이렇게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경주에서 뭐 제일 많은 동 중에 하나죠.
예. 그래서 이제 외국인과 이 원주민 간에 이제 공존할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특성화시켜서 사업이 이제 우리가 어필을 해야 된다.
음, 예, 예. 음,
그러면은 주민 융화 그리고 덧붙여 가지고 지역 상권 활성화도 그렇게 병행해야 될 것이고요.
음, 그죠. 예, 음,
그리고 이게 성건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이제 동대사거리 그렇게 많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이제 상권 중심을 가지고.
음,
그런데 이게 왜 그러나 보면 옛날 대학촌이 구성되어 있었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성건동에 이제 동대사거리 인근 상가가 대학생들이 거의 오지 않습니다.
음, 음, 그렇죠.
동국대학 대학생들이. 지금 어디로 가면 석장동에 있어요. 거기 대학촌을, 신흥대학촌을 그렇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예.
이걸 이제 석장동에 있는 대학생들을 성건동, 동대사거리 쪽으로 다시 이제 이거 유입될 수 있도록 그런 전략을 이제 꾸며야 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석장동 장사하시는 분들 섭섭할 수 있겠네요. <laughs> 그것도 조화롭게.
예, 좋아하겠지.
예. 자, <clears throat> 지역 현안 이야기는 뭐, 요 정도 이야기를 하셨는데, 제가 인터뷰 준비하면서 경주신문 당선자 인터뷰를 보니까 시민 전문가로 그 상시 시민 정책 자문단을 구성해서 한번 운영해 보겠다. 근데 이게 이제 야, 참 좋은 아이디어다. 이 시의회 의정활동을 하는데 시민들하고 전문가들의 좀 도움을 받아보겠다 이런 취지잖아요. 어떻게 좀 구성은 잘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현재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예, 지금 그거는 제가 2018년도에 지방선거에 출마했을 때도 제가 그렇게 공약사항을 좀 내걸고 있었고요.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등원한 지 이제 고작이 한 두 달밖에 안 됐는데요. 여러 가지 지금 현재 시의원에다 보면 업무가 좀 많이 있습니다.
음,
얼마 전까지는 추가경정 예산 심사를 또 하였고, 또 시의원 역할들이 아직까지 분주히 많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죠. 음. 특히 또 이제 등원하고 임기가 바로 시작되니까 더더욱 뭐 여러 가지 외부에 인사 다녀야 되는 것도 많고 일이 많았죠, 또.
예. 그래서 이제 두 달 만에 지금 현재 시민 정책자문단을 구성하는 데는 상당히 좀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음,
저는 그런데 제가 이제 장기적이기보다는 올해라든지 내년까지는 구성을 해서 또 제가 또 시의원 되다 다 모든 걸 다 꿰뚫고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러기 때문에 여러 전문가들을 좀 초빙해서 제가 직접 섭외를 해서 좀 정책자문을 구성해가 그분들하고 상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구로 제가 만들 예정입니다.
당연하죠. 음, 음, 예. 아주 뭐 좋은 구상인 것 같아요, 저는.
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제 어떤 개인한테 멘토 역할을 하신 분들 제가 그렇게 구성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음, 아, 예.
예, 예.
이렇게, 그래도 너무 미루지 말고, 바쁜 건 계속 바쁘거든요, 앞으로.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임기 초에나 한 6개월 이내에 딱 승부를 보고 또 그 지나가면 또 일이란 것이 뭐 지금 물론 이제 요번에는 임기 초반이라 매우 바쁘지만 일이란 것은 또 12월 달 되면 예를 들면 또 정기회가 있고 1년 예산을 다뤄야 되고 뭐 그러다 보면 늘 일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좀 마음먹었을 때 이왕 하려면 빨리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예, 예.
<laughs> 예.
최대한 빨리 구성을 할 수 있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저도 후보에 잘하면 포함될 수 있겠는데 지역 주민이잖아.
아, <laughs> 예. 예.
<laughs> 농담이고.
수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것도 시의원도 두 분이나 계신데 제가 뭐라고. 자, 그리고요. 단순하게 이제 현곡 성건 뭐 지역구로 두고 있지만 현곡 성건의 그 면의원이고 동의원이 아니잖아요. 경주시 의원이시잖아요. 시의원으로서 앞으로 의정활동에 가장 좀 최재필은 어떻게 중점을 뭐 어떤 점에 중점을 두겠다.
우선은 이제 경주 시민들의 혈세가 헛되이 쓰이지 않도록 철저히 감시할 수 있는 그런 시의원의 역할.
예. 예.
또한 또 지방자치 시의원은 실무 능력에 밝은 사람이 되어서 말로만 주민을 위한다면서 진정으로 주민을 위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하는 사람도 많이 있더라고요.
예.
뭐 전부 다는 아니지만요.
<laughs> 와, 이거 전부 다 하나, 이거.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겸손하게 주민 소리 귀 기울여 듣고 주민의 아픔이 내 아픔으로 생각하며 지역 발전에 관한 생각과 업무 추진이 가장 살기 좋은 경주를 만드는데 혼신의 힘을 다하는 그런 시의원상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좀 비슷한 질문인데, 유권자들에게 최재필 의원은 어떤 시의원으로 기억이 되고 싶습니까?
제가 서두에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정말 미치도록 일하고 싶은 최재필이라고 제가 그 선거 때에 그 주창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하나의 좀 그 허위가 아닌 거짓이 아닌 진정성을 가지고 그 주민들도 대할 것이고 또 그리고 이제 최재필이한테 뭐 맡겨놓으면은 그래도 만사 해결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프로세스에서 뭔가 내가 궁금함 없이 민원 해결에 있어 가지고 적극적으로 매진하더라.
예. 예. 바로바로 알려주고.
예, 예, 예.
예.
그 이제 피드백이 또 잘 되는 그런 시의원 역할, 그래 할 수 있는 그런 시의원의 이미지를 좀 제가 기억으로, 아니, 이미지로 이제 기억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예. 시민들에게, 예.
예,
제가 준비한 인터뷰 질문은 여기까지인데, 제가 이제 또 다른 분들의 경력도 다 이렇게 설명도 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2008년에 경주 JC 회장을 하셨고, 그때 전국 JC 회원대회 유치를 해가지고 또 지역에 좀 나름 보탬이 되게, 그때 한 몇 명 정도가 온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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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그런 대회를 하면.
그때에 온 거가
대략,
거의 한 4만여 가까이 좀 왔었죠. 예, 예.
엄청나네요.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잘한다는 소리도 뭐 들을 수 있도록 단디하겠다 이런 것도 인터뷰 어디 받고 또 쭉 봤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이 카메라 보시고 우리 뭐 마지막 인사 겸 한 말씀 주시죠.
예, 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저에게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항상 최재필은 열심히 하는 시의원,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민원 해결을 잘하는 시의원으로 또 기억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경주에 살고 있는 것이 자랑스럽고, 그리고 삶의 질이 향상되어 있는 경주 건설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일꾼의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늘 건강하시고 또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카메라가 앞에서 돌아가고 세대가 돌아가고 이러니까 생각보다 긴장되시죠?
예, 좀 그렇네요.
<laughs> 앞으로 자주 나오면 긴장도 덜해집니다.
예.
자주 자주 현안이 있을 때나 또 뭐 5분 발언을 해서 시민들에게 알리는, 그냥 발언만 보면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 뒤에 배경 설명도 좀 나와서 해주시고, 우리 경주포커스 의회하고 안 머니까 자주 자주 우리 유권자들이 보고 싶다 그러면 좀 자주 자주 나와주시고 그럴 거죠.
예.
이 자리에 약속을 해야 제가.
우리 대표님께서 요청하시면은 최대한 제가 시간을 내가지고 응할 수 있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laughs> 예, 제가 요청하는 걸 우리 독자들이 요청하는 거.
아, 예, 예.
예. 하여튼 오늘 나오셔서 고맙고요.
예.
여러 가지 바쁘다는 이야기 제가 듣고 있는데, 그래도 바쁜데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일 잘하고 또 심부름 열심히 잘하고, 그리고 지금 두 달 만에 들었던 야, 최 대표는 정말 일하고 싶어 했던 모양이다.
예.
그 평가, 그런 모습들이 4년 뒤에까지도 초심이 뭐 초질관 끝까지 잘 가는 처음처럼 늘 그런 의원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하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손 한번 쫙 흔들면서 우리 보통 마칩니다. 예.
감사합니다.